그 다음에 오 번은 뭔가 하면 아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자기 나름대로 인생의 주관 관점을 가지라는 거죠. 주관 관점이 없는 애들은 맨날 남이 시키는 일만밖에 못하죠. 어머님들, 우리 아이들이 성공하고 싶, 성공하고 싶어 하죠. 자기 나름대로 인생의 관점, 주관, 관점을 갖게 하라는 거죠. 일과 사회, 경제와의 관, 자기 나름대로 주관이 없으면 맨날 남이 시키는 일만 하는 거죠. 자, 그러지 않아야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어떤 트렌드, 경향을 알아야 됩니다. 트렌드, 경향. 자, 앞으로의 직업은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제는 평생 직장은 없다. 그렇지만 우리가 칠십까지 우리 아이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사십 년 동안 먹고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평생에 일곱 번 내지 여덟 번 정도 우리 아이들이 원튼 원치 않든 직업 이동을 해야 된다. 또 앞으로 사회는 아까 삼 디라고 얘기했는데 뭐 뭐였죠? 삼 디가 디지털 디엔에이 디자인이었죠. 그 다음에 앞으로 직업은 삼 에프예요. 삼 에프. 첫 번째는 필링이에요. 필링. 필링이 무슨 뜻이죠? 필이 꽂힌다 무슨 뜻입니까? 감성이 통하는 거죠. 이제는 감성을 자극하는 직업입니다. 두 번째 F는 뭔가 픽션이에요. 픽션. 상상력이에요. 어떤 회사에서 한 명이 만 명을 먹여 살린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제는요, 학교에서 이런 얘기 있어요. 범생이는 가라 있어요. 범생이. 우리 어머님들 아이들이 범생이로 크기를 원합니까? 어떤 쪽으로 크기를 원합니까? 범생이는 가라요. 범생이 같이 시킨 대로 고리, 고지식한 사람보다는 다양한 경험을 해가지고 어떤 상황에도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머리를 쓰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어, 그, 그런 창의력 시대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시대는 이렇게 어, 픽션, 상상력이죠.